서핑을 끝낸 후 객실 정리에 나선 진수 씨.
나를 위해서 여름에 저희가 알바들 뽑거든요.
그가 양양에 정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름 아닌 아내 덕분이라는데요.
그 사실 저는 여기 내려오는 것에 대해서 큰 확신이나 뭐 이런 걸 갖고 있진 않았었어요. 제 아내가 결혼을 하는 무렵쯤에 이제 요거를 같이 준비를 했는데, 저는 고민을 좀 많이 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확신이 없으면 이렇게 선뜻 들어가지 않는 타입인데, 제 아내는 저랑 좀 반대예요. 생각나고 원하는 게 있으면 바로 추진을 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등 떠밀리다시피 이렇게 약간 하게 된 게, 계기가 있기는 한데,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두 사람의 성격이 잘 맞은 거죠. 저, 이제 아내가 추진하고 저는 그거를 이제 사업적으로 좀 더 분석하고 준비하는 과정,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내려오게 됐는데, 사실 아내가 아니었으면 제가 여기에 내려오진 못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난 삶을 뒤로 하고 새로운 곳에서 시작해야 한다는 걱정이 앞섰지만 함께하는 이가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경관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것 또한 원동력이 되었다는데요. 바다를 바라보며 시작하는 그의 하루도 바다를 바라보며 저물어 갑니다. 진수 씨가 컴퓨터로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괜찮아요. 잠깐 보여주시죠. 잠깐만요. 오늘이 십육 일이죠.
가장 바쁜 여름 시즌을 제외한 나머지 계절의 주말에는 소규모 인원을 대상으로 캠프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서핑을 배우러 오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는 진수 씨.
조금 그런 문화가 있어요. 게스트하우스에 가면 파티도 하고, 뭐랄까요, 이성과의 만남을 주선해 주기도 하고, 뭐 이제 다음날 서핑도 배우고, 뭐 이렇게 이제 패키지로 묶음 상품들을 어, 많이들 이제 하시는데, 체험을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서핑과 어떤 음주 문화를 하나로 묶어서 보는 시선들이 조금 아쉬워요. 당연히 바닷가에 놀러 왔고 여름철에 휴가를 왔기 때문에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서 뭐 술 한잔 하거나 즐겁게 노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니까 어, 뭐라고 할 거 없어요. 그런데 이제 대중적으로 사람들에게 서핑이 알려지는 그런 그 시작점이 그렇게 너무 이렇게 여름철 음주 문화랑 결부되는 것은 조금 저한테는 아쉬운 부분이 있죠. 네.